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 2009년 10월 출범한 사단법인 선진복지사회연구회 이정숙 대표님을 모시고 그동안 10년간의 활동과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당연히 초대해야죠.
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저희 연구회가 10년이 되었는데요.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는데 저희가 10년을 맞이하여서 강산은 변하지 못할지라도 저희 연구회가 우리 사회복지 발전을 위해서 얼마나 역할을 했는가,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각오를 새롭게 다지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궁금한 게 그 복지 전문가도 아니신데, 그 일반 그 봉사단체도 아니고 복지단체 연구를 주 목적으로 하는 그 단체를 만들어서 상당히 의아하게 생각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이걸 왜 만들게 됐는지 동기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그게 우연이라면 우연이었고 또 필연이라면 필연이었는데요. 그 당시에 우리가 그 앞전에 1997년도에 그 금융위기가 있었고 2008년도에 세계 무역 위기도 있었죠. 금융위기가 있었죠. 그러면서 우리 사회에 복지라는 개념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우리 이제 많은 중산층들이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 빈곤층으로 추락하게 되었고, 국가에서 많은 이제 제도나 역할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 시점에서 저도 한 일반으로서 그러면 복지가 제대로 된 복지가 돼야 되지 않을까. 또한 우리 시민들도 복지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겠다. 그런 일에 저희 연구회가 한번 이렇게 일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출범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참 지역에서 쉽지 않은 그 단체를 만들기로 결심하셨던가, 특히 지역에서 그 단체를 운영하시는데 남다른 애로사항도 있고 뭐 기쁨도 있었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희 연구회가 이제 사무실은 우리 성남시에 있지만 사실 우리 지역 복지 발전을 위해서 한 역할을 한 걸 솔직히 말씀드려서 별로 없습니다.
예. 중앙에서 다 하시더라고요.
아, 네, 예, 네.
토론회나 심포지엄을 좀. 예.
저희들이 출범 목적이 대한민국이 선진복지국가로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거기에 대한 이제 모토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좀 우리 지역 주민이나 지역분들에게 좀 죄송하지만 우리 지역 문제는 별로 이렇게 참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복지가 발전하면 우리 지역 복지도 역시 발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렇게 저도 출범 시에는 일반인이었지만 이 복지에 대해서 시민단체, 그 전에 제가 시민단체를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먹고 살고 할만하니까 어떻게 더 많은 사람과 더불어서 같이 잘 삶의 질을 높이면서 같이 더불어 공동체가 잘 살아야 될까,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출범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는 지역도 너무 소홀하지 하게 하지 마시고 많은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
네. 아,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아까도 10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10년 동안 여러 가지 많은 사업, 세미나, 심포지엄을 하셨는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가장 보람 있었던 나름대로 선진복지사회 연구회의 성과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들이 이제 10년 동안 분기별로 우리나라 복지 현안에 대한 정책 토론을 이제 전문가들을 모시고 정책 토론을 하고 정책을 마련해서 우리가 국회나 또 정부나 또 복지 전문가 이런 데 정책 제안을 하고 대안을 제시했는데요. 그런 것들이 하나의 보람이라면 보람이었죠. 우리가 작은 역할이었지만 그래도 꾸준히 나비 효과처럼 우리의 어떤 그런 정책 제안 이런 것들이 하나의 어떤 국가 정책에 반영되고 이랬을 때 그런 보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 시민들이 이 복지에 대해서 사실은 잘 모르고 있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선진국 같은 경우는 이 복지 국가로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 동안 몇백 년 동안 이 시행착오를 겪었고 국민적 합의가 이루어졌고 토의가 이루어졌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과정이 별로 없이 이렇게 복지가 갑자기 팽창했다면 팽창한 겁니다. IMF 이후로 해서. 그래서 복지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잘 몰랐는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우리 정부에서도 좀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워낙 갑자기 들이닥친 국가적 재난이다 보니까 그런 국민적 어떤 대화나 합의나 숙의나 이런 거 없이 갑자기 이렇게 복지가 발전하다 보니까 복지라는 것이 무조건 정부에서 제도로 돈으로 이렇게 해주는 것이 복지다, 이런 개념이 형성되는 것 같은데요. 그런 면에서 저희 연구회가 정책 제안을 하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었지만 우리 시민들도 복지에 관심을 가지고 어떤 것이 복지다, 특히 이 복지가 잘 되려면 우리 나라가 복지국가로 가고 선진복지국가로 가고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 시민들의 역할도 중요하다. 시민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할 때만이 제대로 복지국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보람을 시민들에게 알리고 거기에 관심을 갖게 하고 참여하게 하게 했던 것을 저는 좀 더 많은 보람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예, 말씀 들어보니까 복지에 있어서의 일반 시민들의 참여, 계기를 만드셨다.
네.
그런 좀 상당히 보람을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거에 못지않게 또 단체를 운영하시려면 특히 지역에서 중심이 돼서 활동하시는데 어려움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 에피소드나 뭐 그런 게 있다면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laughs>
어려움은요, 매 순간입니다. 우리 모 대표님도 지역에서 이제 언론사를 하는데요. 그 어려움이 많을 줄 압니다. 저 또한 이제 이 시민단체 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가장 많죠. 가장 큰 어려움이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입니다. <laughs> 재정적인 어떤 뒷받침이 돼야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인력도 보충이 되고 또 충분한 연구도 하고 활동을 할 수 있는데 그런 점이 없다 보니까 많은 애로사항이 있죠. 이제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기부를 하거나 후원을 할 때 보면은 이렇게 복지도 있잖아요. 외부에 나가서 활동하는 거 보여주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많이 관심을 갖고 후원도 하고 참여도 하지만 저희처럼 이렇게 정책 토론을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딱딱하고 이렇게 하니까 별 관심을 안 가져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 후원도 없고 관심도도 낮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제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정책이거든요. 우리가 많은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이렇게 활동도 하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은 정책이 바뀌어야 되고 정책이 반영이 돼야만이 이게 복지가 제대로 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국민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도 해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해주셨으면 이게 빌어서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선진복지사회연구에 많은 관심과 참여, 조금 아까 말씀하신 머니가 최고라니까 후원도 좀 가능한 그런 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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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리고 지난 7일 그 프레스센터에서 그 대한민국 사회복지 현좌표는이라는 주제를 그 토크 콘서트도 좀 사진도 나옵니다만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문재인 정부 출범 이제 전반을 후반으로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복지 정책을 고민하고 여러 가지 대안을 만들기 위해서 하시는 입장에서 문재인 정부의 복지 정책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 복지 정책이 포용복지 국가인데요. 치매 국가 책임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정말 국가에서 잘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동, 이제 우리 저출산 국가인데요. 그런 저출산 극복을 위해서 아동 수당을 이렇게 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잘하는 면도 있지만은, 이게 너무 이게 재원이 문제거든요. 예, 재원이 문제인데 이게 복지는 두 가지가 반영이 꼭 돼야 됩니다. 하나는 효율성이고요. 하나는 지속 가능성입니다. 이 현 정부에서만 그런 정책을 폈을 때는 저는 뭐 반대할 그런 정책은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러면 앞으로 이 정부, 다음 정부, 그리고 후세대에도 이 정책이 지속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좀 그런 의문점이 듭니다. 그리고 효율성도 조금 지금 이렇게 의문이 들고요. 왜냐하면 현금성 복지가 너무 많습니다. 현금성 복지는 줄 때는 기분이 좋아요. 그런데 지금 현금성 비중이 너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게 과연 그러면은 국민들이 거기에 달콤한 맛에 들여서 자립을 한다든지 자활을 한다든지 그리고 어떤 거기에 빠지지 않을까, 이 남용, 그죠? 그리고 거기에서 좀 효율성에 대한 과연 얼마나 될까, 거기에 대한 염려와 또 지속 가능성인데요. 이게 한 제도를 만들면 그게 이제 이 복지에서는 비가역성이라고 하는데, 한번 복지 제도를 시행하면 이렇게 멈추거나 되돌릴 수 없는 그런 게 있는데요. 그러면은 거기에 따르는 많은 막대한 그 비용, 재원 문제인데 그 재원이 그럼 지속 가능할까 이런 걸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국가 어떤 가장 큰 재원 중에 하나가 국민연금을 들고 있는데 국민연금이 지금 애초보다 지금 3, 4년 앞당겨서 고갈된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복지 정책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 그 재원을 우리가 지금 미래 세대에 대한 그런 재원들인데 그 재원들을 우리가 지금 당겨 쓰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 재원 마련은 빤하거든요. 전 정권이나 현 정권이나 그 재원 마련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효율성 있게 써야 되는데 거기에 한정된 재원에서 복지 정책은 재원은 똑같고 그러면은 이게 지속이 가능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이 현 정부에서 이렇게 뿐만 아니라 다음 정권에 그리고 후세대에서도 이 복지 정책이 지속 가능할까를 꼭 좀 염두에 두고 이렇게 복지 정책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요번에 창립 10주년 그 토크 콘서트로 현 정부에 대한 현 좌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우리 복지계에서 각 분야에서 정말 이렇게 대표적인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그런 토론을 나누었는데요. 이 복지라는 것이 뭐 이념적인 문제가 아니거든요. 진보 보수의 문제도 아니고 여야의 문제도 아닙니다. 이거는 정말 백년지대의 교육과 같이 복지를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좀 포퓰리즘적으로 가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에서 그런 요번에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토크 콘서트를 해봤습니다. 네,
예. 그날도 저도 가서 봤는데 어떻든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복지 제도가 7부 능선을 넘었다.
네,
그런 생각이 가고 있는데 문제는 향후에 이제 그 많은 복지 재정을 얼마만큼 충당할 수 있을 것인가가 이제 면밀하게 점검되어져야 된다.
네,
이제 그런 이제 얘기들이 주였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지역에도 보면 어떤 이제 대한민국도 이제 지방자치가 이제 본격화되고 뿌리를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각 지자체마다 선출직 시장들이 다양한 형태의 복지 정책을 공약하고 추진하고 있는데 성남에 계시니까 성남시 복지 정책 어떻게 보십니까?
음. 네, 이 지자체가요, 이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재원 여력이 있는 이제 지자체가 있을 거고 어려운 지자체가 있을 건데 어느 지역에서 한번 이 복지 정책을 쓰기 시작하면 다른 재원이 어려운 지자체도 안 따라 할 수가 없거든요. 특히 우리 성남시 같은 경우는 재원이 그래도 다른 지자체보다 조금 여력이 이 자립도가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남시에서 많은 이제 그 전국에서 하지 않는 복지 정책을 많이 선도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 예가 청년수당, 그리고 무상교복, 그리고 공공산후조리원인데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우리 선진복지국가로 가기 위해서는 그런 제도가 필요하지만은, 그러면은 이게 정말 필요한 사람한테만 줘야 될 건가, 안 그러면 다 줘야 될 건가, 이 문제인데요. 이제 선별적이냐 보편적이냐인데, 우리 성남시 같은 경우는 청년수당이 보편적 복지입니다. 청년수당이 저희 딸도 이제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저희 딸이 받아서요. 상품권을 받아서 치킨 사 먹고요. 그리고 그 상품권을 돌아다니길래 제가 이제 갖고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그리고 우리 딸 같은 경우는 그런 상품권이 청년수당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정말 필요한 청년들이 많거든요. 정말 특히 우리 여성들이 있잖아요. 여성들이 보면은 정말 죽을 때까지 꼭 사야 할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여성이기 때문에 화장품이라든지 또 생리대 이런 것들은 정말 필요로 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그런 거에 사소한 거에서 우리 청년들이 이 빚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청년들한테는 우리가 선별적으로 해서 이렇게 주자는 겁니다. 청년 수당을 제가 안 주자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많이 주자. 우리 필요로 하지 않는 별로 주어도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청년들한테는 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청년 수당 같은 경우는 좀 선별해서 우리 지역에도 많은 어려운 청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청년들한테 주는 거고요. 이 무상 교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옛날에는 우리가 교복을 대물림해서 이렇게 했지만 요즘은 생활 수준이 높아졌어요. 우리 부모님들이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또 딸아이 요즘 자녀 하나 키우고 이러잖아요.
예.
그래서 그 정도 해줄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정말 못 해주는 이웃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우리가 해주더라도 이렇게 그런 점에 있어서는 우리 성남시에서는 좀 우리 시만 생각할 게 아니라 다른 시에서도 이걸 벤치마킹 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해서 좀 신중하게 생각해서 복지 정책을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그런 이제 비판들은 좀 나오고 있죠.
네.
이제.
네.
그러면 이제 선진복지사회연구회가 이제 열도를 맞았고 새로운 10년을 이제 준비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네.
앞으로 비전이 있다면 꿈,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네. 제가 우리 창립할 때도 꿈이 정말 대한민국이 선진복지국가로 가는데 우리가 일조를 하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10년, 강산을 변할 그런 10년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대한민국의 어떤 그런 선진복지국가로 가는데 일조할 수 있는 여력이 얼마나 될까, 그런 역할을 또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해나갈까, 그런 점에서 많은 고심을 하게 되고 또 어깨가 무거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우리 선진복지국가로 감에 있어서 우리 복지연구회가 할 역할은 이제 적극적 복지, 그리고 통합적 복지, 그리고 지속 가능한 복지를 지향하기 위해서 우리 연구회가 해야 할 역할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계속 이제 우리나라 복지 현안 정책을 그렇게 전문가들이나 정책 토론을 하고 정책을 마련해서 정부나 이렇게 제안할 것이지만, 또한 우리가 제가 서두에도
예.
말씀드렸지만 이런 일에는 무엇보다 우리 시민의 관심과 참여가 중요하다는 것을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복지 수준이 어느 정도 이제 복지국가라 할 정도로 수준이 올라와 있으니까 이거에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들한테 제대로 가서 더불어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복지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 시민의 역할이 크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고속도로를 달릴 때 속도 위반 측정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 속도 측정기가 안 되는 것도 있지만 그게 있음으로 해서 우리가 달리던 자동차가 속도 조절을 하는 것처럼 그 속도 조절을 역할 할 수 있는 게 우리 시민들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선거 때만 되면 우리나라 복지가 보면은 선거용으로 많이 이용되는데, 또 정권이 바뀌면 또 그거에 따라서 또 복지 정책이 바뀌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 걸 막기 위해서는 우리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선진복지 국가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새삼 주장을 하면서 앞으로 그런 일에 우리 연구회가 많은 역할을 지속적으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들이 창립 10주년을 맞이했어요. 정말 그 10년 전에 그 초심, 정말 초심을 잃지 않고 10년 전에 우리가 이 대한민국이 선진복지국가로 가는데 일조를 하겠다. 어떤 개인의 어떤 그리고 시류에 따라 가지 않고 중심을 가지고 그런 역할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진 것들을 다시금 되새겨보면서 그런 역할을 계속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모동희 대표님께서 10년 동안 많이 저희 연구에 이제 정책 토론 때마다 기사를 실어주시고 또 도와주셨는데 그런 게 이제 우리 시민들한테 알리는 방법이거든요. 저희들이 아무리 좋은 토론회를 하고 자리를 마련해도 그게 언론에 나지 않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시민들이 알겠습니까? 그런 역할이 언론에서 하는 역할인데 저희 시민단체 하는 역할에 대해서 관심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가져주는 거에서 제가 정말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런 일에 우리 저희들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언론의 역할도 중요하다. 10년 동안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를 이 자리를 비롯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도와드린 것도 없는데 이렇게 칭찬을 받아서 앞으로 좀 더 하라고 그런 이제 그걸로 받아들이고요.
네, 네,
어쨌든 오늘 선진복지사회 창립 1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20년 정말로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오고 대한민국 최고의 복지단체로 거듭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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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